자, 오늘은 열한 시 이십 분에 에어 뉴질랜드 비행기를 타고 한국을 가는데 집, 짐 싸는 대충 지금 아홉 시 언니가 픽업 오겠는데 남편은 토요일에 골프 갔어요. <laughs> 여덟 시 이십 분에 지금 짐 어제 다 내려놓고 이제 잭슨이 꼬리곰탕 <laughs> 어, 코 파는 거 <laughs> 포착. 장재수 코 파지 마! 들어! 자, 손가락 닦으세요. 자, 그리고 본의 아니게 내가 없는 사이에 포장 이사를 하게 생긴 우리 남편의 업보. 여보 잘 부탁해 이사를. 자, 우리 지우는 당면에 꼬리곰탕 넣어 먹으라고 하고, 그리고 자, 짐 싸기 십 분 컷. 어, 그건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 자, 그건 안 넣어도 돼. 자, 우선 작은 가방에 넣어야 될 거. 자, 그 다음에 잭슨이 혹시 비행기 안에서 오줌 싸고 막 이럴까봐 엑스트라 옷. 그 다음에 이거 잠바는 멋쟁이 잠바. 자, 선물 받은 거예요. 고맙습니다.
Hey, hey, hey.
한국에서 돌아오면 우리는 다른 집으로 가겠구나. 자, bye. 정겨웠던 우리 집. 빠이빠이. 디스코 잘 있어.
아빠 잘했어, 잭슨이.
잭슨아, 디스코 hug 해줘, hug.
Hug 해줘, hug.
<laughs> 디스코 빠이빠이. 잘 있어. 새 집에서 봐. 디스코 집에서 봐. 여기 앉아. 니 앉을 거야. 언니야 잘 가. 수고해라 언니야. 이사. 빠이빠이.
바이바이.
코야 들어가. 코.
호야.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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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저기. <laughs> Thank you. 왜? 가자.
Hello.
Hello, 한국 갑니다.
Hello, hello, 한국 갑니다. Hello, my name is uh, Brad.
뭐라고?
똥이 많지.
엄마는 영화, 잭슨이는 장난감. 안녕하세요. 뉴질랜드 지우맘입니다. 자, 여기는 어, 제가 일주일 전에 그 한국 들어와서 저기 저희 제가 서울에서 일을 하고 있는 강남 사무실입니다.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리리리리 이렇게 저는 저 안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에도 저기도 회의실이 하나 있습니다. 원래 제가 코로나 전에 뉴마켓에서 사무실을 아기자기하게 이쁘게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의 타격으로 인해서 캐나다 가기 전에 그걸 정리를 하고, 그리고 유민 컨설팅이 지금 거의 이 년째 돼가면서 아, 우리도 이제 사무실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판단 하에 이제 강남 여기는 지금 사무실 세팅을 너무 잘 해놓으셔가지고 제가 서울에 올 때마다 상담도 잘 하고 여기서 선생님들 미팅, 그리고 얼마 전에 그 재학생들 부모님들 불러서 학교 관계자들이랑 미팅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목적이고, 오클랜드에선 다시 돌아가서 제가 sign off 하고 왔습니다. 오기 전에. 그래서 뉴마켓 train station 광장이 있는데 사무실에서 음, 오월부터는 저랑 그리고 법무사님 그리고 저희 직원분, 어, 이 실장님이랑 같이 사무실에 앉아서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포맷으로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님들한테는 웨스트필드 쇼핑몰이 평일에는 세 시간 무료 주차가 되니까 주차, 주차가 가장 관건. 주차하시고 오 분 만에 똑똑똑똑 걸어서 오실 수 있는 이런 거리로 제가 봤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음, 나 홀로 유학생 아이들이 너무 늘고 있어요. 그래서 그 학생들이 뭐 홈스테이도 하고 기숙사도 있고 여러 방향으로 있는데 그 아이들의 <laughs> 약간 뭐라고 해야 돼? 안식처? 아이들의 어, 그 뭐지? 아지트? 이런 느낌 좀 주고 싶었어요. 근데 뭐 bus station, train station 내리면 바로 앞에 저희 사무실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방과 후에 와서 라면도 하나 먹고 과외도 거기서 하고, 그리고 뭐 선생님 애들 막 쫑알쫑알 대잖아요. 뭐 이렇게 학교에서 뭐 이랬는데요, 저랬는데요. 이제 이런 거에 대한 좀 이렇게 안식처의 느낌을 받을 수 있게 저희가 장소를 골랐습니다. 그래서 아직 삼월 이십구일 저희 해운대 센텀에서 하는 부산 행사, 그리고 삼월 삼십일 강남 앙트러블에서 하는 서울 행사 아직 참석하지 않, 그 참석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제가 링크 드릴 테니까 들어가셔서 삼척, 참석 신청서 꼭 남겨주시기 바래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공립 vs 사립입니다. 문의 많이 주세요. 사립. 사립은 어떤가요? 근데 이게 이 학교는 어떤가요? 저 학교는 어떤가요? 이제 이런 질문 전에 가장 큰 question mark가 내 자녀는 어떤가요? 예요. 근데 어떻게 됐건 저희는 학교를 소개해드리는 입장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어, perfect match, 매치를 잘 시키는 게 제가 중요하다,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음, 아무리 좋은 학교에 가도 우리 아이에 대한 결과가 좋지가 않으면 거기에 대한 어떤 그 blame이나 후회나 아니면 어떤 그 화살의 대상이 저희가 되기 때문에 되게 학교를 소개해드릴 때 조금 조심스럽기는 해요.
그 초등학교의 경우는 동네, 그리고 내가 가진 뭐 버젯, 그리고 나의 취향, 뭐 엄마의 취향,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겠지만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선택해야 될 게 너무 많으시잖아요. 뭐 커리큘럼, 아이의 학업, 능력, 그리고 목표치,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어디를 갈 건지 이런 거에 되게 많으신데, 요즘 되게 사립학교에 대한 그 뉴질랜드 사립학교에 대한 관심도도 많으시고, 그리고 안내도 굉장히 많이 받고 오시고 이런 것 같아요. 근데 공립이 좋냐 사립이 좋냐 이런 거의 의미는 아닙니다. 저도 제 아이를 음 지금 사립을 보내고 있지만 어, 얼마 전에 앱선걸스의 담당자 테리가 와서 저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 학교가 최고라서 절대 보낸 거는 아니야. 아마 약간 트라이얼 삼아서 저도 보내봤는데 아이가 그 학교의 성향이랑 잘 맞고 학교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돈이 아깝다는 생각 없이 쭉 보내고 있는 거고요. 그 학교가 좋아서 우리 아이가 빛날 거라는 생각은 안 해요. 음. 근데 너무 솔직하게 이제 여러 어머님들의 상담을 하다 보면 어, 마치 그 사립학교를 보내면 내 자녀도 의사가 될 것 같고 내 자녀도 변호사가 될 것 같고 갑자기 막 공부를 엄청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느낌을 받으시는데 그거 아니에요. 뭔가 사립이 일, 일괄적으로 막 사립이 좋다 뭐 이런 생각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이유는 우선 첫 번째 사립이 주는 장점은 스케일이 큰 거는 맞아요. 이 스케일이 크다는 거는 학업적으로만 굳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아니고요. 뭐 extracurricular라든지 아니면 학교에서 하는 프로덕션, 뭐 뮤지컬 쇼, 뭐 이런 거에 대한 스케일이 남다르긴 해요. 물론 그 이유는 물론 돈을 <laughs> 많이 내니까 거기에 대한 시설, 전문적인 선생님, 그리고 방과 후 활동들, 그리고 대부분 사립은 일 학년부터 십삼 학년까지 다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연령대를 커버할 수 있는 수준의 이 레벨들이 다 제공될 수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국공립들은 보통 쪼개져 있잖아요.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하지만 사립이 이게 뭉쳐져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스케일에서 압도적인 거는 있습니다. 근데 보통 키위들이, 뉴질랜드 사람들이 우리 아이를 사립을 보낼 때 초등학교 때부터 보내는 거 되게 자연스럽게 나도 엄마도 거기 사립을 나오고 할머니도 거기 사립을 나왔으면 이런 스타일들은 그냥 뭐 자동으로, 그리고 뭐 한 뭐 삼만 불, 사만 불, 몇천만 원 그냥 아이들 교육에 크게 어, 집안 재정에 영향을 끼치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보내는 아이들이 많고요. 그렇지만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사립은 outcome이 아니라 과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extracurricular에 대한 어떤 음, 서포트, 스케일 뭐 이런 것들이 좀 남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결정을 하는 거지. 음, 뭐 하버드를 보낸다, 뭐 옥스포드를 보낸다, 캠브리지를 보낸다 이런 outcome, 의대를 갈 거다, 막 이런 outcome에 대한 결과론적으로 사립을 선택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보기에. 물론 다른 의견들도 있습니다. 물론 키위 엄마들도 굉장히 학구열이 넘치기 때문에 칠 학년, 구 학년, 그러니까 아이가 좀 아카데믹에 포커싱을 될 때는 사립학교의 반이 확 늘어나는 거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지우가 다니는 에이씨지 파넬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이때까지 그러진 않았지만 올해 십일 학년이 됐는데 십일 학년이 들어가고 반이 확 많이 늘어났고요. 그리고 거기에 원래 아시안 학생도 굉장히 많잖아요. 중국 학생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거든요. 근데 키위들의 숫자도 십일 학년 때 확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 트렌드가 아, 뉴질랜드 사람들도 이제 학업이라는 것에 엄청 포커싱이 많이 돼 있고 우리 아이가 공부에 서포트를 많이 받았으면 좋, 좋을 것 같으면 그 예전에 <laughs> 되게 에이씨지 잘 안 보냈잖아요. 키위들은. 되게 지금도 뭐 학교 관계자들 만나면 그래 약간 다른 양상의 학교지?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에 십일 학년 때부터 몰리기 시작했다는 거는 이제 그, 그 학교가 가진 어떤 장점을 우리 아이랑 매치시킬 수 있는 학년이 구 학년이랑 십일 학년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보통 그때부터 반이 많이 늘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늘지는 않고요. 이런 거에 대한 어떤, 하지만 그 사립학교가 이런 extracurricular 쪽으로 스케일을 키우는 학교인지 아니면은 학업적으로 포커싱이 된 학교인지 아니면 커리큘럼이 캠브리지인지 커리큘럼이 아이비인지, 아이비는 또 아이비만 가지고 있지는 않죠. 엔씨에이랑 아이비만 같이 이렇게 하는데 이 아이비를 듣고 있는 고학년의 학생 숫자는 몇 명인지, 거기에 아이비의 과목 선택의 제한은 너무 없지는 않은지 이런 것까지 사실은 보시고 학교를 선택을 하셔야 되죠. 아이비만 있다고 해서 마냥 좋은 뭐 여기 사립학교? 뭐 이런 선택은 저는 조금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작년에 저랑 이제 에이씨지 파넬을 갈까 아니면 공립을 갈까 굉장히 고민하던 학생이 있었어요. 그래서 결론은 어머님하고 저랑, 어, 수많은 상의 끝에 조금 객관적인 눈으로 바라보면서 공립을 선택을 한 학생이 있어요. 근데 친구들 중에 이제 파넬을 간 학생이 있죠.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근데 그때 같이 간 친구는 파넬 어떻다고 하대요? 학교 이상하대요. 애들이 공부 시간에 집중을 안 한대요. 공부 잘 안 하고 그리고 시험이 너무 어렵대요. 근데 어, 파넬이 공부하는 분위기가 좀 그래? 맞아요. 왜냐면 파넬도 그 열 몇 반 있는 반 중에 되게 공부에 또 거기도 또 잘하는 친구들만 모아놓은 또 상급반이 있을 거잖아요. 그 친구들은 학구열이 막 뿜뿜하지만 그렇지 않고서는 또 모든 애들이 다 공부를 잘할 수는 없으니까요. 공부가 취미는 아니잖아, 모든 애들이. 근데 일반적인 거랑 똑같아요. 아이비를 하는 일부 사립학교들 같은 경우에도 그 전체 인원 뭐 삼사백 명 있는 학생들 중에 아이비를 하는 학생이 오십 명 미만인 이런 사립들도 많아요. 그러면 아이비가 여섯 개 과목을 골라야 되는데 과연 그 오십 명의 학생들에게 다양한 아이비 과목들을 제공할 수 있는 학교인지 이런 것도 조금 보시는 안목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무조건 맹목적인 사립은 저는 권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스케일만 보더라도 저는 오클랜드에 이천 명 넘어가는 이런 공립학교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 학교들이 가지고 있는 뭐 그, 그 학교 행사, 이벤트, 클럽 활동, extracurricular 이런 것들이 웬만한 오클랜드 외곽에 있는 그 아이비를 제공하는 이런 사립학교들에 비해서 스케일 자체는 훨씬 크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이런 스케일에 내가 좀 중점을 둘 것인지 아니면 학업에 중점을 둘 것인지, 그러면 그 학업도 어떤 학업에 중점을 둘 것인지, 그리고 그 이후에 플랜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 아이는 이런 어떤 pressure, 그러니까 이렇게 막 공부를 하, 그러니까 옆에 애들이 막 공부에 너무, 뉴질랜드 사실 그런 학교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너 몇 점 받았냐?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pressure에 나는 한국에서 너무 잘했던 아이인데 여기 와가지고 되게 어, 나 왜 이렇게 못할까? 이런 자괴감이 느끼는, 빨리빨리 느끼는 스타일인지 아니면은 내 아이가 이런 데서 자극을 받는 스타일인지 상처를 받는 스타일인지 요런 거에 따라서 선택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 우리 아이가 <laughs> 에이씨지 패널 다니고 있는데 내 학생은 한 명도 없다? 근데 사실 솔직히 말해서 보내면은 저는 비즈니스 쪽으로 굉장히 좋지만 왜 한 명도 없을까요? 저 막 이렇게 막 자랑하면서 막 에이씨 패널 오세요 할 수 있어요. 근데 너무 현실적인 마-, 얘기를 많이 해주니까, 그러니까 특히 뭐라 해야 돼, 듣고 싶어 하는 얘기를 제가 안 해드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laughs> 수속을 안 하시겠죠? 아니, 제가 마케팅을 좀 덜 했나? 열심히 해볼까요? 근데 anyway, 어쨌든 제 느낌은 그래요. 저는 속속들이 너무 잘 알고 있지만 이게 퍼펙트 매치가 되는 아이를 찾는 것도 사실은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물론 퍼펙트 매치가 되는 학생을 찾아서 제가 이렇게 잘 기르는 느낌으로, 잘 키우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좋은 outcome을, 좋은 결과를 내는 거는 저희한테도 너무 좋기 때문에 저는 그 시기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그런 학생을 만나기를 어, 기다리고 있는 <laughs> 편이고요. 거기에 막 양념을 넣어서 여기 학교가 좋으니까 가서 의사가 되겠습니다. 막 이런 얘기는 별로 제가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래서 비즈니스가 되겠어요? 그래도 롱런으로 제가 계획을 해서 나홀로 유학생들은 그렇게, 어, 상담을 하고 가장 베스트 매치를 위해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에 세미나를 좀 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부지런히 또 정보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저희 법무사님도 오시고 하시니까 제가 같이 모시고 또 몇 가지 주제를 가지고 한번 영상도 찍어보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